오! 뭐야? 오!
바뀌었다.
오, shit.
Descaling과 더불어서 한 가지 더 하면 좋을 게 있어서 소개해드리면 바로 이 아랫부분 샤워 스크린 청소입니다. 이 아래 부분에 보이는 이 샤워 스크린을 제 거 같은 경우에는 별 모양 드라이버로 되어 있는데 요새 나온 건 또 십자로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별 모양 렌치 풀어주고 이런 식으로 풀어주고요. 여기도 원두가루가 많이 껴있죠. 감자깎기 칼, 요 끝에 뾰족한 거 이런 걸로 다만 가스켓이 다치지 않게 이렇게 빼주시면 간단히 제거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안에를 공개하면 더러운데 이게 descale 한 직후인데도 이렇게 더럽거든요. 그전엔 더 더러웠단 얘기죠. 이거를 깨끗하게, 이거는 그냥 철거해 주시면 됩니다. 샤워 스크린은 IMS 샤워 스크린을 사용하고 있고요. 더 고르게 물이 분포되도록 나름의 업그레이드인 거예요. 요건 다시 장착해 주시면 돼요. 조립은 분해의 역순. 근데 저는 마침 가스켓을 갈아야 되는 일정이 있어서 물이 오지게 새거든요 지금. 오늘 저희가 가스켓 갈 거는 이 초록색 아마존에서 구입했고요. 사실 지금 안에 장착되어 있는 애도 아마존에서 Amazon's Choice 해가지고 제일 잘 팔리는 애들. 얼마 안 지나서 물이 또 새요. 그래서 가스켓 문제가 아닌가 싶기도 한데 우선 가스켓을 갈아보고, 이거는 좀 평점이 높아서 샀는데 다른 가스켓에 비해서 가격대가 조금 더 있었습니다. 조금 더. 저는 안에 있는 가스켓은 이제 못 쓴다라고 판단을 하고 그냥 이런 우리 집게 요걸 이용해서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옆에 이렇게 잡고 얘는 어차피 못 쓴다 생각을 하고 집게 됐다. 됐습니까? 이렇게 하나가 한쪽이 나오면 쉽게 빠집니다. 얘도 더럽죠? 어디가 찢어져 가지고 물이 어디로 새는지 모르겠는데요. 문제가 안 돼 보이는데 가스켓의 문제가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보였죠?
물이 새는 문제가 가스켓의 문제일 가능성이 거의 90%라고 하는데 가스켓의 문제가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불길한 예감이 들어요. 제발 가스켓 교체하고 나면 이걸로 해결이 되면 좋겠네요. 새로운 가스켓은 이 부분이 아래가 되도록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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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조립을 해주고 이거 깨끗하게 씻은 샤워 스크린 장착해 주도록 할게요. 딱, 딱 장착해주고 볼트 딱 장착해주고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면서 조여줍니다. 너무 세게 타이트하게 안 조여도 돼요. 마무리로 딱 이 정도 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가스켓 교체 완료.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터필터를 그냥 장착해 봤는데, 자, 지금 tamping까지 완료됐고요. 근데 조금 뻑뻑한 감이 원래 가스켓 갈면 느껴지고 그랬던 것 같은데 과거에 뻑뻑함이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제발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 물 안 새고 부탁합니다. 가보자고! Let's get it! 제발! 새지마! 아, 어떡하죠? 거세. 완전 난리야. 압력기 봐. 망했어. 잘못 조립? 대참사. 여기에도 막 커피 찌꺼기 가루 이렇게 많이 샜고, 이거는 거의 에스프레소가 아니라 그냥 터키시 커피처럼 가루가 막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어쩌죠?
어떡해.
뭘 또 뺐어. 띠! 띠! 문제가 생긴 걸 알아 버렸습니다. 여기를 뚫어야 한다는 걸 알아 버렸습니다. 주말에 편히 쉬려고 했는데 쉬지 못하게 된다는 걸 알아 버렸습니다. 띵띵! 오, 반대로 뚫어야 되는 걸 알아 버렸습니다. 딩딩! 카미나를 공격해! 딩딩딩딩! 기사양반 커피 찌꺼기가 껴가지고 돌아가질 않는다네. 저희 같은 기사들에겐 시간이 생명이죠. 여기 있는 커피 찌꺼기도 야만하면 안 된다고요. 이걸로 닦아줘야겠다고요. 아시겠습니까? 안돼, 이거 야만하면 안돼. 이거 제대로 닦아야 돼.
이거 어떡해?
돌려야지 자꾸.
아, 안 된다.
쩔어가지고 그지?
안
안 돌아가?
되겠어. 되는 것 같다.
이게 왜냐면 플라이어로 그래도 건드려 주는 거야.
건드려 놔가지고 좀.
그래서 이게 쩔어 있는 애를 건드려 줌으로써 쉽게 풀리게. 다행이다.
다행이야.
나있다! 이게 플라이어야. 나중에 혹시 플라이어 좀 찾아보면.
그,
그래도 은정이가 많이 닦아줘가지고 것 같아. 안 했으면? 나사는 다시 끼면 안 돼.
응.
다음에 못 뺄 가능성이 너무 커.
여기 밑에도 빼야 되네. 그러니까.
아래판 제거 완료.
분해한 기분 어때요?
아무렇지 않아.
이제 시작인걸?
자, 이제 시작이야. 내 꿈을 위한 여행 피카츄.
그러니까 이제 여기를
도박 앞에 두 개만 일단 하는 김에 네 개 뚫는 거 싫잖아 너.
이렇게 네 개 하는 게 낫지.
하는 김에
하는 김에 네 개가 낫지 않겠어?
너 구멍 뚫는 거 싫어했잖아.
맞아.
그럼 앞에 두 개 도박.
2분 근데 두 개 뚫었다가 또 세면 또 다시.
원래 다 타이트하게 돼 있어야 되는데 또 세기 전에 이제 펠로우가 와야지.
응. 그러니까 근데 지금 만약에 두 개만 뚫었어.
오, 도박.
나는 확실하게 하자는 거지. 두 개 뚫어서 했어. 근데 세워서 또 테스트 해야 되잖아. 이거 그럼 다시 조립하고.
아, 조립 안 하고 테스트하는 거지 사람아.
어떻게 조립 안 하고 어떻게 테스트?
조립 안 하고 그냥 위에만 끼면 되는데.
그냥 세워서?
조립 안 하고 해야지. 만약에 뚫어야 되면 바로 뚫어야 되는데 왜 그거를 다시 조립하고 앉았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걸 또 다시 세워서 또 테스트하고 물 나오고 그러면 또 닦고 이걸. 알았어, 두 개만 해봐. 그러면 일단.
자, 그럼 인도아재 영상을 보고 어딜 뚫을지 이제 정해야 됩니다. 자, 이제 그만 닦고 위치 각 불러주세요.
각?
네, 어디를 뚫어야 되는지. 저의 감으론 여기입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3, 2, 1, 셋! 김준호 화이팅!
지금 하는 거야?
오, 나사를 뚫어버렸어.
어? 오, 나사야?
저기 같아, 저기 같아.
바로? 살짝 옆인가?
여기가 나사 같아, 너. 여기.
그럼 옆으로 살짝 더 해야 되나?
여기, 여기를 뚫어야 돼.
어, 그쪽으로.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를 선을 밟으면 안 돼. 어, 됐어.
이게 이미 뚫려 있으니까 그쪽으로 간다.
오! 뭐야? 완전 구멍 났네. 응.
청소기를 한번 빨자.
보이긴 하네. 지금 중간 단계. 보이긴 합니다, 나사가.
진짜 개도박은 여기만 뚫어서 하는 거죠. 하나, 4분의 1. 십자가 보이긴 합니다. Let's go! You can do it! You can do it! 내 꿈은 조각가. 돌아간다, 돌아간다, 살짝. 돌아간다. 오, 돌아간다.
다행이네.
쉽지 않아. 쉽지 않아. 때는 2025년. 제가 커피에 입문한 지 5년차가 되던 해였어요. 더 맛있는 커피를 내려보겠다는 일념 하나로 커피에 정진하고 있을 때였죠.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포터필터 위로 물이 새는 거예요. 그래서 결심했죠, 저는. 이걸 분해해서 내가 조여보겠다. 하지만 분해하는 건 쉬워 보이지 않았어요. 오히려 다른 고장을 낼 것만 같았죠. 그래서 결심했어요. 밑에 구멍을 내고 조여보겠다. 그리고 나는 4분의 1의 확률, 나의 운을 시험해보겠다. 그리고 나는 증명을 했죠. 이거 하나만 조임으로써 나는 수리를 해낸다고. Let's go! 지금 중요한 건 뭐라고요? 믿음! 신뢰! 지금 중요한 건 뭐라고요? 믿음! 신뢰! 자, 물을 넣었고. 오! 오! 감이 좀 달라졌어요. 조금 타이트해졌거든요? 근데 좀 새요. 오른쪽도 조이는 걸로 가시죠.
오, 오, 쉣.
바뀌었다.
어떡해?
나왔다, 나사.
나왔어?
가운데 부분만 뚫으면 되겠네. 앞으로 앞으로 전지도 전진, 우리는 용감한 조국의 방패. 앞으로 앞으로 전지도 전진, 우리는 용감한 조국의 방패.
2차 구멍 발견.
그래서 구멍 나사선을 한번 이렇게 파주고 돌아갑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조금 이렇게 헐렁헐렁 해졌었나 봐요. 어떡할까? 이 앞에 두 개만으로 만족할까, 은정아?
만족하겠어? 이거 한 번 뜯었을 때.
백두산 장이 빠진 삼천리강산.
나는 확실히 다 죽여버리는 스타일이고. <laughs>
난 도박하는 스타일. 우린 앞에만 두 개만 조여서 만약에 괜찮다 하면 내년 1월까지만 버티면 된다.
Oh my god.
오, 쉣! 꺼졌어. 이게 확실하게 안 돌아가니까 밑에 플라스틱이라서. 그리고 얘도 꽤 오래된 드라이버거든. 이거 뽑아져 버렸어.
깨졌네. 조심해, 손 조심.
뽑아졌어요, 드라이버. 테스트! 끼웠을 때 뻑뻑하게 걸리는 느낌. 감이 확실히 바뀌긴 했어요.
그래?
뻑뻑하게 걸리거든요. 우리가 이 브레빌과 함께한 지도 한 5년? 더 빡빡해졌습니다. 확실히 확실히 느낄 수 있습니다, 저는. 하지만 뒤에까지 타이트하게 한다면 더 빡빡하겠죠.
더 빡빡하겠지.
완전 처음 산 아이처럼. 물장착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Pre-infusion 놓겠습니다. 여보야, 여보야, 고쳤다 우리가. 여보야, 고쳤다 우리가. 물이 새질 않는다 여보야. 여보야, 우리가 고쳤다 여보야.
<laughs> 나이스!
여보야, 나이다. <laughs>
잘했어.
오! 오! 깜짝이야. 어우.
얼.
이제 back flushing으로 내려옵니다. 나이다! 우리가 한국인 최초로 밑에 구멍 뚫는 걸 성공이다! 나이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해보도록 하죠. 원래 물이 콸콸콸 이렇게 샜었는데 새질 않아요. 이게 밑에 지금 고무가 없으니까 팍팍 눌려.
어!
안돼! 이거는 압력이 너무 세다 보니까 이 안에 고무 있죠? 아닌데? 아닌데? 위에서 새면 안 되는데?
한 번은 안 새네.
이 위에 고무가 새서 그런 줄 알았는데 잠깐만.
오, 한국인 최초 실패. 자, 다시 한번. 지금 뭔가 잘못됐거든요.
다시.
압력 올라가야 돼요. 새지 말고, 새지 말고. 아, 장난하나. 자, 기다려봐봐.
어떻게?
전기 끊어.
어떻게?
전기 끊어. 타이트하긴 해요, 확실히.
응. 세 번째 구멍 가?
나 다시 확인해 보려는 게 지금 우리가 조인 구멍이 다시 헐거워진 거면 그 나사선이 헐거워져서 얘도 그냥 풀려버리는 거야.
어,
우리가 조인다 하더라도 매번.
매번.
그럼 의미가 없는 거거든. 또 조인다 하더라도. 그게 지금 문제일까 해가지고 보는 거야.
오케이.
다시 돌려보겠다 이거지. 이미 돌린 부분을. 그렇다라고 하면 진짜 이거는 돌리는 걸로는 고칠 수가 없는 거지.
간 거네.
여기 하라고?
보여?
여기?
어.
여기? 맞아?
어.
여기?
음.
여기? 오케이.
음.
오, 봐봐.
이것도 거진 2시간 걸리는 작업 같은데?
그러네. 근데 그 아저씨는 숙련된 사람이라 2시간인 거지. 우리 했으면 2시간 해도 안 됐을 것 같은데?
그렇게.
근데 이것도 나도 처음 뛸 때보다 <laughs> 점점 더 잘해지고 있는 것 같지 않아?
음.
여기 보인다, 나사.
음. 오! 오.
나도 처음 뛸 때보다 더 잘 뚫고 있어, 점점. You know?
음.
잘해지면 2시간 안 걸리네. 여기가 어렵다. 여기가 이게 이 다리 때문에 하바가 안 나와.
여기가 그 나사 시작 아니야? 이렇게 십자? 여기 무슨 틈, 이런, 거기가 나사 같은데?
여기? 여긴 딴 거 내가 뚫은 건가?
응.
Oh, shit. 근데 이게 이 다리 때문에
응.
여기를 한번 뚫어볼까? 나사다, 나사.
어!
괜찮아?
뜨거워.
조심 조심.
그치, 나사지. 거기 같아, 딱.
오, 이거 나사 하면서 따다닥 하면서 나사가 조금 흔들렸거든?
어, 뜨거워. 뭔가 딱 올라왔는데 뜨거웠어.
오, 이게 뜨겁지? 미안해.
그 플라스틱이.
조심해. 요게 맞아. 이게 나사가 맞고 빡세네.
자리가 안 나와, 자리가. 돌아간다. 됐다. 오케이, 돌아간다. 돌아갔다. 됐다. 돌아갔다. 됐다! 봤어? 돌아간 거? 네 군데 모두 성공! 우. 사랑니 발치. 사랑니 딱 4개 발치하듯이 발치 끝났습니다, 고객님. 여기까지만 딱 해주세요. 이걸 더 세게 하는 순간 우리가 점점 이 볼트에 압력을 줘서 풀게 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지금 4개를 다 조였으니까 처음과 같은 느낌. 딱 6시까지만 할게.
Good. Good.
예!
아,
나이다! 한 번 더! 나이다!
맛있다. 역시 4개 다 했어야 됐네.
4개 다 했어야 되는 게 확실한 방법이지. 잘했어. 4개 다 해서 잘 됐다.
잘했어.
잘했어. 2024년도에 지어진 녀석이군. 작은 상처 커버. 그래, 작은 상처. 작은 상처가 아닌데 이 녀석은 띡! 쉣. 띡!
내가 할게, 아저씨야.
우리 와이프가 이렇게 실링을 마무리해 주었습니다. 아프지 마. 조립은 분해의 역순. 역사적인 순간 브레빌이 새거가 되었습니다. 이거를 딱 껴보면은 느낌이 달려요. 오, 여기부터 벌써 타이트해. 새거. 한번 예열하고 커피 한 잔 내려보시죠. 제가 한번 내려드리겠습니다.
네.
왜냐면 압력이 바뀌는 거잖아.
그렇네.
해야 될 게 참 많구려. 그것이 바로 홈카페 월드. 이렇게.
29g. 그러니까 이미 가스가 거의 다. 100kg tamping. 우리 집의 시그니처 메뉴 100kg tamping 에스프레소 드셔보실랍니까? 물 흘리기 한번 해줘야죠. 100kg tamping 굉장하지 않습니까? Let's go! 오, 아주 타이트. 안 세요, 안 세! 안 세요, 안 세! 안 세요, 안 세! 안 세요, 안 세! 이러고 나서 내가 맨날 이걸 뺐거든. 위로 새니까. 근데 더 이상 그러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지. 여기서 멈추면 위로 샜거든. 근데 이제 안 새는 거죠. 짠!